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휴마시스인데요. 휴마시스 왜 오늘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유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십칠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장에서 휴마시스를 보면 지금 이십 퍼센트 상승한 채 마감을 하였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이 있었길래 이렇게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나 봤더니 오늘 차트를 보시면 한 시 오십사 분까지만 해도 잔잔했는데 갑자기 두 시부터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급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한번 찾아봤더니 아, 휴마시스가 글쎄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중저주파 활용 이엠에스 의료기기 휴마시스는 엠, 엠투엔티와 성장판 전기 근육 자극 기기, 뭐 이게 뭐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 어쨌든 어떤 해당 기기의 공동 판매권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중저주파 이게 의료기기에 대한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품목 허가를 받은 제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이 기기, 이 기기를 공동 판매하기 위한 판권을 획득했다. 그래서 매년 육십만 명 이상의 성장기 아이들의 성장 호르몬 치료를 이제 이 휴마시스 기기로 치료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하고 세계적으로 판매가 되는데 그게 왜 좋냐? 바로 매출 상승이죠. 근데 이 휴마시스 정말 놀라운 종목인 게 이 매출을 보시면 영업, 영업이익률이 장난이 아닙니다. 매출이 사천칠백억인데 영업이익이 이천백억이 찍힙니다. 지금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률이 나는 마진이 엄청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매출이 더 찍힌다? 그러면 주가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휴마시스 잠재력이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갑자기 뛰었어요. 진짜 한 시 오십사 분까지 잠잠하다가 두 시부터 그냥 이렇게 그냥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여기서 저희가 지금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저희도 두 시 삼십오 분에 뉴스가 나가고 이게 뉴스를 보고 판단을 해서 아 이게 좋은 재료다 싶어서 이십구일 두 시 사십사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두 시 사십사 분이면은 한 이 지점이거든요. 이 지점부터 지금 추천 드린 뒤로도 쭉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저희 여기 무료 텔레그램 방이니까 오셔서 무료 추천주 받아보시고 네, 수익 한번 내보시면 괜찮습니다. 여기 주소는 여기 보시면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휴마시스의 이제 차트를 보면 휴마시스가 지금까지는 꾸준히 떨어지다가 오늘 반등세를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유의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세를 켜도 조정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상승세를 켜도 조정 구간이 나오고 상승세를 켜도 조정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유의할 필요는 있지만, 오늘의 이 뉴스는 정말 강력하기 때문에 휴마시스 주주분들이라면 내일 더 높은 가격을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휴마시스 주주분들은 이 구간 참고 버티신 거 정말 대단하고 오늘 수익 되게 축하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이쯤에서 잠시 저희 텔레그램 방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입니다. 유료 아니고 무료이고요. 매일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수익 난 거 인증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종목은 바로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 시간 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저희가 추천드렸습니다. 그날 분봉 차트를 보시면 동운아나텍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 나간 뒤에 삼십 분 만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저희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 종목을 보시면 바로 에스트래픽입니다. 에스트래픽도 같은 날 유월 이십일일에 저희가 무료 추천주로 드렸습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 사십 분이고요. 에스트래픽 차트를 한번 보시면 오전 열 시 사십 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 나간 뒤에 그날 하루 급등을 하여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자면 바로 케이지케미칼입니다. 보시면 저희가 유월 십오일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시간은 오후 두 시 사십삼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차트에서 찾아보시면 케이지케미칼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오후 두 시 사십삼 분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그날 상승 마감한 뒤에 그 다음날 수급이 쏠리면서 급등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급등하는 종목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그럼 뭐 단타만 있냐? 아닙니다. 저희는 장기 투자도 추천을 드리는데요. 장기 투자 예를 보여드리면 먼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보시면 저희가 이월 이십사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십사일에 추천드렸고요. 차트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저희가 추천드린 이월 이십사일 이 지점입니다. 이 양봉이 나온 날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그 뒤로 쭉 상승을 하여서 약 사 개월 보유하셨으면 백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장기 종목도 추천해 드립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면 바로 요즘 핫한 루닛입니다. 루닛 한번 보여드릴게요. 루닛, 루닛 보시면 저희가 일월 이십오일에 편입을 시켰습니다. 일월 이십오일에 편입시켰고요. 루닛 일월 이십오일에 차트를 보시면 일월 이십오일 지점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루닛 현재까지 십칠만 원 선까지 올라왔고요. 그래서 수익률을 따져보면 네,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요. 수익률을 따져보면 약 다섯 배 이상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약 오 개월 만에 이렇게 급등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 그리고 장기 투자로도 얻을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 다 무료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수익 인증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처음 추천드린 종목은 바로 알루코입니다. 알루코 유월 이십칠일에 편입 종목돼서 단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큐렉소입니다. 큐렉소 저희가 유월 구일에 편입시켰고요. 유월 구일에 편입시켜서 약 삼 주 만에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 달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동운아나텍입니다. 동운아나텍 아까 단타 종목으로도 소개드렸지만 저희는 이미 작년에 추천드려서 작년 시월부터 보유하셨다면 지금 백육십일 퍼센트의 최종 수익률을 기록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입니다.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및 블로그 방문하시면 디에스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입니다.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료이니까 추천주 받아보시고 수익 내시면서 재밌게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